섭리에 대한 우리의 책임은 뭐라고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 더욱 의지하였다. 모든 상황이 변하지 않고 모든 상황이 최악인 것 같아도요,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고 빚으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은 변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으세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깊은 웅덩이로 빠뜨리실 수 있고, 우리를 깊은 절망과 고난으로 빠뜨릴 수도 있고, 그러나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면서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길 원하시는 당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면요, 그 모래를 보는 것처럼 셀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지금까지 나를 이끌었다, 그것을 알게 됩니다.